랜드로버의 정보와 할인 소식을 빠르게 안내드리는 랜드로버티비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의 오버런 문제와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인지로버 등 랜드로버 디젤차에서 종종 화제가 되는 오버런 현상, 즉 운전자가 제어하지 않았는데도 엔진 회전수가 스스로 치솟는 위험 상황에 대해 원인부터 예방법, 실제 발생 시 대처 요령, 수리비 폭탄을 피하는 체크포인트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개념부터 짚겠습니다. 급발진은 전자 제어 오류 등으로 차량이 가속을 시도하는 상황을 말하지만 연소 자체는 정상 범주에 있습니다. 반면 오버런, 엔진 runaway는 정상 연소가 아닌 상태에서 엔진이 스스로의 오일을 흡입해 연료처럼 태우며 회전수가 폭주하는 문제입니다. 시동을 꺼도 멈추지 않고 굉음과 함께 매캐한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방치하면 윤활유가 소진될 때까지 회전이 계속되거나 그 전에 내부 손상이 발생해 엔진이 우당탕 소리와 함께 멈출 수 있습니다. 둘의 외형적 증상이 비슷해 보여도 본질은 전혀 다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핵심은 엔진 오일이 흡기 라인으로 역류에 들어가는 경로가 열렸는가입니다. 랜드로버 사 점 사 디젤 계열에서 특히 문제가 되었던 사례는 오일 필터 하우징의 구조와 서비스 포트, 오일 배출용 밸브와 연관됩니다. 정규 규격의 필터는 장착 시 포트를 정확히 밀봉해 오일이 제자리로 순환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규격이 맞지 않는 필터 혹은 상단 캡 형상과 재질이 다른 제품을 쓰면 필터가 포트를 비정상적으로 누르거나 마모시켜 밸브가 헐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일부 오일이 배출로로 새어나와 크랭크 케이스 베이퍼 라인이나 흡기 근처로 모이게 되고 터보가 강하게 공기를 빨아들이는 순간 이 오일이 한꺼번에 흡입 연소됩니다. 오일이 연료처럼 태워지니 가속 페달을 놓아도 회전수가 더 올라가고 회전이 오를수록 흡입량이 늘어 더 많은 오일이 빨려 들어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오버런의 메커니즘입니다. 예방은 단순하고도 엄격합니다. 첫째, 오일 필터는 반드시 차량 규격에 맞는 정품 또는 동등 인증품을 사용하세요. 크기만 비슷한 제품은 금물입니다. 필터 element 자체는 비슷해 보여도 상단 캡의 높이, 직경, 걸림턱, 패킹 좌굴 강도 등 미세 치수가 다르면 서비스 포트를 제대로 밀봉하지 못합니다. 몇천 원 아끼려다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엔진 수리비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둘째, 오일 교환 시 정비사에게 서비스 포트 밸브의 상태를 꼭 확인 요청하세요. 밸브 유무, 실 손상, 플런저 변형이 없는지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셋째, 저회전 위주 주행만 계속하지 마세요. 보조 터보가 살아나는 이천사백 알피엠 이상 구간을 주기적으로 사용해 흡기 라인에 고여있던 오일 미스트를 태워 없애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한적한 도로에서 안전을 확보한 뒤 가속 페달을 잠깐 깊게 써서 이천사백에서 삼천 알피엠 대역을 통과시키면 누적 유분이 한 번에 몰려 들어가는 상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정기 검사 전 예방 주행을 권합니다. 검사소에서 삼천이백 알피엠까지 공회전을 실시하는데 평소에 쌓인 오일이 이때 한꺼번에 빨려 들어가 문제가 도드라질 수 있습니다. 검사 며칠 전 고속도로에서 충분히 예열 가감속해 잔유분을 소각한 뒤 검사받으면 안전합니다. 이미 증상이 시작됐다면 침착한 대응이 생명을 구합니다. 첫 신호는 이렇습니다. 금속성으로 까랑까랑한 고회전 소리가 갑자기 커지고 가속 페달을 놓아도 회전수가 떨어지지 않으며 후방으로 진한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때는 다음 순서대로 하십시오. 하나, 두 발로 강하게 브레이크를 밟아 즉시 감속 정지합니다. 둘, 기어를 중립으로 바꿉니다. 구동을 끊어야 차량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셋, 가능한 경우 시동 off까지 시도하되 꺼지지 않아도 당황하지 마세요. 강한 제동으로 회전 부담을 주면 알피엠이 떨어지며 꺼질 가능성이 큽니다. 넷, 안전지대에 정차했다면 보닛을 억지로 열거나 재시동을 시도하지 말고 즉시 견인 요청 후 전문 수리점으로 이동하세요. 내부의 오일이 과다 유입된 상태에서 재가동하면 손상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수리 범위와 비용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가벼운 케이스는 서비스 포트, 실, 하우징 교체와 흡기 클리닝, 오일 순환 세척 정도로 마무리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버런 상태로 고회전이 지속됐거나 우당탕 소리가 난 뒤 멈춘 경우 터보 샤프트, 베어링 손상, 피스톤, 링, 메탈 베어링, 실린더 벽 손상 등으로 엔진 분해 정비 또는 rebuild 교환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실무 기준으로 일천만 원대에서 이에서 삼천만 원 이상까지도 열립니다. 이 막대한 비용의 시작점이 종종 잘못된 오일 필터 선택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점검 정비 시 사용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오일 교환을 맡길 때 서비스 포트 밸브 상태 점검, 실 누유 유무 확인, 하우징 내부 스크래치 여부 확인, 규격 필터, 토크 준수 장착 네 가지를 명시적으로 요청하십시오. 교환 직후 이, 삼 일은 매연, 냄새, idling 변화를 관찰하고 급가속 때 흰 연기나 회전 이상이 보이면 즉시 재점검 받으세요. 장거리 전에는 오일 레벨, 희석 여부도 확인해주면 좋습니다. 또한 평소 주행에서 가끔 이천사백 알피엠 이상을 사용해 보조 터보를 활성화하고 엔진이 충분히 예열 후열되도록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오버런은 무섭지만 백 퍼센트 운 없는 사고가 아닙니다. 올바른 소모품, 올바른 장착, 올바른 운용 습관이면 충분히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요약합니다. 시동을 꺼도 멈추지 않은 고회전과 진한 연기는 오버런 시동입니다. 원인은 대개 오일이 흡기 쪽으로 유입된 것, 촉발 요인은 비규격 오일 필터나 손상된 서비스 포트입니다. 예방법은 규격 필터 사용과 포트 점검, 주기적 고회전 클리닝 주행, 발생 시에는 강한 제동, 중립 전환, 안전 정차, 재시동 금지, 견인 순으로 대응하세요. 소모품 몇만 원 아껴서 엔진 몇천만 원을 잃지 않도록 오늘부터 점검 습관을 바꾸시면 됩니다. 수입차 견적 비교하실 때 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하는 것입니다. 이 중간 유통만 피하셔도 최소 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추가로 절약하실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이 부분은 영상 끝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정확한 견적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 편하게 남겨주세요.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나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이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온다는 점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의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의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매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